야, 경찰들 시민들을 왜 그따 그렇게 보호를 해 지금? 어이, 경찰들 똑바로 지금 안 해 지금? 이 새끼들이 지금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이씨. 야, 이 자빨 새끼들아! 어이, 오늘 한번 확 뒤질래 진짜 이씨. 이것들이 진짜 씨. 이것들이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이봐라. 최정.
야, 뭐 하는 놈이야 너?
이봐 이 새끼야.
뭐 하는 새끼야 이 새끼야.
야, 쓰레기. 야, 최정 경찰.
야,
어이, 유튜브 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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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지금 잡았어. 카메라를 잡았어.
야, 이 씹새끼야.
카메라를 잡았어 지금.
자빨 새끼.
카메라를 잡아. 그러니까 저걸 찍고 있잖아 지금.
이 애비 비정규직으로 잘린다 이 자식아.
저걸 지금 찍고 있잖아 지금. 이 새끼들이 말이야.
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밤이 되니까 이것들이 지금 완전 개판 5분 전이네 지금.
여자 잡았어, 밀은 여자. 저 여자 잡고 있어, 여자.
왜 그래, 이 사람한테?
나 넘어졌는데 나 이 사람 때문에 넘어졌어. 이 사람이 넘어졌는데 뭔 소리야? 내가 넘어졌는데. 내가 넘어졌는데 무슨 소리야? 뭐야, 빠져.
이 사람 좀 잡아요. 난 저기 있다가 저 사람이 빨려 들어가서.
이분이 넘어졌다고요.
이 사람이 넘어졌 내가 넘어졌다고!
사람 밀려서 넘어졌잖아.
내가 넘어졌다고!
시끄러!
여기 있다가 내가 넘어졌는데 이 아줌마 내가 넘어졌다는 거 자기가. 내가 넘어졌는데 왜 아줌마가 넘어졌다고 그래?
이분이 아까 넘어졌다고요.
넘어지면서 나를 밀었어.
이분이. 미는 거 좋아하시네.
내가 넘어지고 당신 내 위로 넘어졌어.
내가
아니 여기 다친 사람은 여기 있잖아.
왜 그래? 왜 그래? 아요.
왜 이래?
누가
누가 피해자라?
자, 애국자님들 이쪽으로 오세요. 앉아있지 말고 지금 현재 예, 태극기 우리 애국 국민을 갖다가 예, 한두 명을 나누고 지금 자빨이 한 10명은 넘습니다. 앉아있지 마세요.
이건 내 마음이야.
너무 들으니까 너무 들어. 나중에 다 채정이 돼 있으니까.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의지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요것들이 그래. 이것들이 지금 이제 서서히 경찰 갯는 것들은 얼마 없어 지금. 딱 보니까 지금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데 한판 피가 다 만들어 먹고 하는 씨발 요것들이. 호동님 좀 이따가 만약에 사태 대비해가 내 유튜브 요거 딱 촬영기 좀 맡아주세요. 쌍놈 새끼들이 말이야.
이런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아니 분향소에 뭐 사진이 없어. 영정사진이 그림만 그려놓고.
아이고 씨발 모가지를 확 다 따뿔라.
아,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럽디다.
이 새끼들 말이야.
어?
어?
어떤 사람 중소기업 다니는데 당신네들이 파업을 해서 못 먹고 못 살겠다고 죽겠다고 합시다.
오늘 한번 벌려볼까?
어? 당신네들이 파업을 해서 2차, 3차, 4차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못 먹고 못 산답시다.
아씨, 한판 오늘 벌려보자 오늘. 이 새끼들이 이제 서서히 밤이 되니까 새벽이 되니까
아니 집회할 데가 여기밖에 없냐고. 딴 데로 가라니까 왜 안 가고 다른 사람들 피곤하게 하냐고.
경찰도 이제 좀 없어지겠다. 이제 한 피받아 만들어보자 오늘.
당신네들 잘 먹고 잘 살자고 왜 다른 사람들 피해 입히냐고. 가라니까 집회 신고도 안 돼 있으면서 왜 여기 와 있냐고. 우리가 집회 1순위라니까. 우리가 집회 1순위니까 나가라고. 왜 충돌이 일어날 것 뻔히 알면서 여기 와가지고 개기냐고. 어?
새끼들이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 악밖에 안 남은 사람들인데 악밖에 안 남은 사람들 안에 들어와가지고 조용히 있을 것 같아. 뻔히 알고 들어왔으면서 열심히 욕을 얻어먹고 가셔야지. 어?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 악밖에 안 남은 거 뻔히 알면서 여기 들어왔으면 당연히 욕 얻어먹는 거 기본 아니냐고. 뭐 당신네들 칭찬해 줄 줄 알았냐고.
요것들이 박쥐처럼 이제 밤이 되니까 지랄들을 하는데 요 빨갱이 새끼들이
어? 중소기업 들어가면 될 거 아니냐고. 왜 대기업은 꼭 대기업만 들어가야 되냐고. 어?
아까 때렸다고 하니까 언제 때렸냐,
당신네들은 귀족 집단이냐고. 하늘에서 태어났어?
새벽이 되니까 이제 이 빨갱이 새끼들이
개새끼들.
안 되면 중소기업 가서 일하면 될 거 아니냐고.
살금살금 바퀴벌레처럼 이제 기 나오는데 박쥐처럼 오늘
왜 다른 사람들 피곤하게
네, 나가요.
피바다 만들어 볼까 씨발놈들아.
만드냐고. 어?
어?
아, 인권 좋아하는 문재인한테 가라니까. 청와대 가라고. 왜 여기 와서 피곤하게 있냐고.
씨발놈들이.
아, 상대하지 마요, 상대하지 마요, 상대하지 마요.
어?
한번 해보자 씨발놈들아.
우리가 봤을 때는 10대 8위로밖에 안 보여요.
한번 해보자고.
말 섞지 마세요.
우리 태극기 집회 하시다가 세 분이나 돌아가셨어.
말 섞지 마시라고요. 왜 말을 섞어요, 자꾸.
당신네들만 사람 죽었냐고.
요놈도 자빨년이고.
여기서 딱 20m만 떨어진 곳에서 내 한번 얼굴 보여봐라. 모가지를 그 자리에서 따버릴 테니까.
뭐,
왜? 그건 내 마음입니다. 이 새끼들이 지금 하는 행태 보세요. 남의 집에 와가 분향소를 차려놨어. 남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분향소를 차려놨어.
아저씨, 저기 신부 아저씨, 이거 민노총, 이거 재단 이거 누가 기획했어요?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어.
당신들 이거 실패했어요. 예? 좆된 거예요, 진짜로.
씨발 새끼들이 욕을 할 줄 몰라도 많아.
이런 거 예상 못했어. 좆된 거라고 누가 이거 대상상이라고 믿어.
지금 이 새끼들이 새끼들이 내가 안전한지 몰라요.
예? 이런 거 처음 봤어. 예상 못했어.
다 있으니까 지네 편인 줄 알고 아까 착각을 한 거야.
아저씨들 개쪽 다 팔았다고. 어? 이거 누가 시켰는지 모르는데 지금 못 물리겠죠. 자존심 겁나잖아, 저. 미치겠죠. 이거 예상했던 거 아닌데 이거 돌아버리겠지. 가면은 위에도 존나 똥 묻을 것 같고, 빠지지도 못하고 변기장이 개쪽 팔리고, 그렇다고 덤비지도 못하고 경찰이 막고 있고 환장하겠죠.
아유, 몰라면 이런 거 신고 와야지 안전하러 가지.
이거 내일 날 밝으면 당신들 이거 좆돼요. 오늘 새벽에 그냥 꺼지는 게 좋아. 그러잖아. 그 신부 아저씨, 당신 신부 면허 있어?
저분 태극기에 저기 어디예요?
어디 신부가 제사상 앞에서 그따구로 한 거요?
모르죠.
뭐 그림 그려놓고 지금 장난쳐? 사생대회예요? 이거 유가족들한테 면허 받았어요? 지금 허락 받았어? 어디 시커멓게 얼굴 영정사진도 안 하고 지금 망자 욕먹이는 거 아니야 지금? 종교인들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나는 대한민국 신부가 아무리 양심이 없어도 욕하고 짓거리 안 할 거라고 봐요. 뭐 왜? 지금 뭐 왕이 벙벙해? 전라도 사투리 쓰는 사람이 와가지고 지금 말하는 거 가지고 기가 막혀? 예? 이거 지금 민주노총 이거 기획한 거 완전 개뻘짓거리 한 거예요, 이거 지금. 술 잘못 준 거라고. 내일 아침 지나고 내일 모레 되면 당신들 진짜 얼굴 못 들고 댕겨요. 사람들 더 모이기 전에 빨리 오고 철거해요. 지금 망자들 욕먹이는 거라고, 요것이. 이게 뭐하는 짓거리요? 세월호 옆에 천막에다 갖다 쳐요. 서울 땅덩이가 여기밖에 없어? 아니, 개발통들을 써야 될 거 아니냐고. 젊은 것들이 뭐하는 짓거리요? 늙은이들은 그런다고 쳐. 여기 안에 있는 신부 아저씨. 젊은 애들 저 기억이 이것밖에 안 돼? 뭐 하는 거예요? 경찰 욕맥이고 시민 욕맥이고. 데모, 뭐 이거 민노총에서 데모를 요따구로 가르치디? 당신들 지금 개쪽 팔았다고. 요 유튜브가 몇백 명, 몇천만 명이 봐요, 지금. 민노총 꼬라지 우습게 돼버렸어. 볼 거 더 있어. 내일 아침까지 오면 당신들 이거 데모도 데모도 아닌 짓거리요. 뭐 망자 제사 지내고 넋을 위로한다? 어떤 죽은 망자가 하늘에서 요짓거리를 보면 좋아하겠어. 당신들 시체 팔이는 요따구로 해요? 내가 당신들 입장을 이해 못하는 거 아니요. 당신들 위에 있는 사람들 당신들 팔아가지고 돈 안 줘요, 이거. 지그들 명분 챙기고 민주당 새끼들 당신들 뽕 빨아가지고 표 받으려고 이 짓거리 하는데 정신들 차려요. 카메라에 찍히면 당신들 이게 개쪽 나는 거예요, 지금. 예? 여기가 서울 한복판에서 아니 제사를 지내려면 박원순이한테 제사 상을 차려달라 그래. 그럼 되잖아. 이거 뭐하는 짓거리요? 망자 욕백이고. 쪽팔리잖아. 당신들도 지금 이거 어떻게 수습이 안 되잖아. 어? 아니 말을 해봐봐. 뭐 제사상이라고 넋을 위로한다는데 국화꽃 몇 송이 이게 뭐야 지금? 유가족들이 보면 뭐라 그러겠어 지금? 지금 죽은 사람들 데리고 지금 욕 보이는 거예요 뭐예요? 명분이 있어 무엇이 있어? 땅속 파고 지금 안으로 들어가고 싶죠? 미쳐 그거지? 내일 아침 날 밝으면 더해. 개쪽 판다고.
임종석이 같이 하려면 데모를 해. 오늘 다 붙당기고 난리를 쳐야 되는데 이게 뭐 쪽팔리잖아요 지금 오늘. 뭐 할 거예요? 쳐다보면 어때? 펼 거예요 볼 거예요? 깜빡아 당신. 경찰이 이렇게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우리를 어떻게 어찌 못 하잖아요. 뭐하는 짓거리냐고. 고집 부리고. 내일 아침 지나고 모레 지나고 며칠 더 지나면 당신들 더 개쪽팔. 이거 토요일 되죠? 여기 난리 나요. 태극기 들고 노인네들 난리 난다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뭐 명분 챙긴다고? 아니 그러면 뽀대라도 나게 뭐 좀 격식이라도 차려갖고 오든가. 이거 뭐예요? 죽은 사람 그림 그려갖고 갖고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돈 없어? 아니 뽀대는 뭐 이 텐트는 뭐예요? 이마트에서 사갖고 왔어요? 뭐예요 이거? 아니 비는 오고 모기는 물어뜯고 죽겠는데 당신들이야 위에서 시키면서 그럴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해요. 시벌놈은 뭔 시벌놈이야? 왜 이제 말로 두드려 맞으니까 대가리 창자가 꼬이요? 현당해보지. 니들 맨날 하던 짓거리요. 우파에도 선수가 있어. 말로 존나 두드려 맞다 보면 가만히 대가리로 생각을 한번 해봐. 이거 내일까지 가전에 당신들 진짜 법에 꼬여요. 개쪽 판다고. 한성열이한테 뒤지마. 돼지 조용히 해. 말하지 마. 야, 너 겁나 생긴 거.